안녕하세요. 엑스알피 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닥터 인사드립니다. 자, 현재 시간 영 점 칠 퍼센트 보합 정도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잘 올라가다가 또다시 한번 눌림이 나오면서 아, 이거 왜 못 가지? 오히려 이거 추세가 하락으로 다시 한번 내려가는 게 아닌가, 요런 고민을 할 수 있는 차트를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하지만 지금 이거 어떻게 다음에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오셔야 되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 전 밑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아직은 잘 버텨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이 가격을 한번 보시자면요. 자, 확실하게 지금 이 가격대, 자, 사천사백 원대에 지켜주는 모습 흐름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사천사백 원대 요 라인이겠죠. 자, 요렇게 지켜주는 모습, 지지와 저항을 잘 받고 있는 모습에 있기 때문에 양봉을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추세를 틀어가는 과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쓰리바닥 이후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 파동이 나올 건데요. 추세 하락이라고 하더라도 지켜줘야 될 부분, 마지노선은 일단 사천 원을 잡아드릴게요. 사천 원을 깨지 않는다면 충분히 큰 틀에서 쓰리바닥을 지켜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 나와주고요. 베스트는 사실 사천사백 원을 지켜준다면 아주 이쁜 상태로 다시 한번 고점 돌파를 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 고점을 보시면 사천구백칠십 원. 자, 그러면 오천 원대의 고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오천 원대 고점이 뭐냐? 바로 이쪽에 있던 오천 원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꼬꾸라지는 모습 보였죠. 하지만 꼬꾸라질 때 매도 거래량으로 패대기 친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눌렀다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 물량 소화를 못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재도전을 하는 그런 상황이고, 이런 눌림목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잡아서 물량 확보를 좀 더 하면서 이번 기회에는 다시 한번 올라갈 때는 뚫어내는 효과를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매물 소화를 한번 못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재차 반등을 하면서 지금 시도를 하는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절대로 포기하시거나 손절로 마무리하면 이번에 돌파하면 진짜 어마어마한 위로 신세계가 열릴 수 있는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이거 여기서 포기하게 되면 앞으로 돈 벌 기회를 놓치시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대로 된 눌림목 타점과 함께 매수부터 매도를 제대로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최고가 매도를 통해서 돈을 버는 매매 제대로 하셔야겠죠.
자, 제가 이거 상승을 할 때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파동 그리면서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런 구간이 나오는 이유, 눌림목이나 조정이 왜 나오느냐, 바로 상승 때는 물량 따라서 사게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조정 구간을 줘서 손절치게 만드는 물량 싹 걷어낸 다음에 다시 반등, 다시 한번 조정 줘서 또 털리게 하고, 이게 바로 개미털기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일부러 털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작정하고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걸 왜 올라가는지에 대해 이유를 알고 있으면 절대로 손절칠 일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차트를 흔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결국은 추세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렇게 짧은 구간에 보면은 떨어지는 것 같지만 큰 틀로 보면 결국은 지금 올라가는 모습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무너지게 되면 다시 한번 크게 돌리는 상황이 있을 수는 있어도 지금 자리가 다시 한번 돌파를 했을 때는 완벽하게 위로 열리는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고, 자, 지금 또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제가 지금 얘기를 안 드린 게 있어요. 자, 좀 차트석으로 설명을 드리고 어떤 흐름으로 진행된다라고 얘기를 드려도 지금 이거를 운전하는 세력들이 지금 준비하는 게 뭐냐, 저가에서 그리고 중간중간 투자를 했던 재단들의 물량들의 락업 해제 일정이 지금 예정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 락업 해제가 바로 되는 순간 그럼 매도할 수 있기 때문에 다 털고 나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아니냐 하겠지만, 재단들이 여기서 투자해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 먹자고 저가에 막 큰 돈 투자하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락업 해제가 되는 순간 오히려 높은 곳에서 돈을 벌 수 있게 폭발적인 상승 만들어 놓고 매도를 하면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올리기 시작을 한다라는 거예요. 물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던져버리면 돈을 못 버는 상황이 생겨요. 그래서 이런 거 보셨죠? 차트가 이렇게 올라가다 폭발적으로 막 올라갔다가 이렇게 패대기 치는 차트. 바로 물량이 너무 많아서 한 번에 매도로 막 가격이 말도 안 되게 떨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유 없이 이런 차트들 보셨다면 요게 바로 재단들의 락업 해제 일정과 겹쳐서 상승을 만들고 exit하는 과정이 나오는 차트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거 돌파 매매하고 신세계가 열리면 아무도 물린 사람이 없이 어디서 매도를 하지 하면서 매도 물량도 잘 안 나올 뿐더러 폭발적인 상승 이끌어내기 좋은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락업 해제 일정 앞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네들이 차트를 만들고 있는 거고요. 요런 거 일정 하나 챙겨가시면 내가 얼마나 더 매집을 할 수 있는 계획을 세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얼마나 큰 돈을 벌 수 있을지 계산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일정 꼭 챙겨가시길 바라고, 절대로 올 한 해 농사 제대로 지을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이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육칠사삼 육구팔칠 번으로 숫자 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과 함께 매수 타점 그리고 최종 목표를 하고 있는 가격까지 제가 안내를 다 드릴 겁니다.
이 정보 아무나한테나 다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선착순 안내를 드리고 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문자 보내셔서 요 락업 해제 일정 정도는 하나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코인닥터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